안녕하세요. 블랙몬스터핏 트레이너 이승엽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3대 운동 가이드 두 번째 편 바벨 스쿼트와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바벨 스쿼트입니다. 바벨 스쿼트 같은 경우는 하체 운동의 꽃이라고 불릴 만큼 하체의 근력을 굉장히 크게 증가시켜 줄 수 있고 하체의 크기 또한 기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운동입니다. 하체의 힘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끌어다 쓰고 중량도 쉽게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벨 스쿼트의 첫 번째 단계는 견착입니다. 바벨 같은 경우는 고정되어 있지 않은 물체이기 때문에 운동 진행 시 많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불안정한 바벨을 몸에 얹어놓고 운동을 진행한다면 힘을 온전히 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허리나 무릎에 부담이 많이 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바벨을 몸에 강하게 붙여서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바벨을 승모근의 하단 부분에 먼저 강하게 밀착시켜줍니다. 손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 lat pulldown을 할 때처럼 팔꿈치를 강하게 밑으로 끌어당겨 날개뼈를 끌어내립니다. 이렇게 된다면 가슴이 열리고 등에는 긴장이 들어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상체의 안정성이 형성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하체 설정입니다. 처음에 바벨을 먼저 뽑고 세 발자국 정도 뒤로 가주십니다. 발 넓이는 골반 너비로 잡고 발 끝은 15도 정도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무릎의 방향도 발끝의 방향과 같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데드리프트와 마찬가지로 발바닥의 힘을 잘 쓰셔야 하체의 힘을 온전히 끌어다 쓰실 수 있습니다. 허벅지 뼈를 바깥쪽으로 살짝 회전하는 힘을 가져가시고 엉덩이의 힘을 강하게 조여 넣으시면 하체 설정이 완료되게 됩니다. 상체와 하체 세팅을 마치셨다면 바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운동 진행 시 고개가 너무 위로 들리지 않도록 항상 시선은 정면 방향을 잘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허리뼈부터 위에 목뼈까지 상체가 일자 정렬을 이루도록 먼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복부는 누가 주먹으로 강하게 친다는 생각으로 강하게 횡격막을 닫아주고 복부에 공기를 둘러주는 느낌으로 호흡을 먼저 강하게 들이마신 뒤 내려갑니다. 그 다음 골반과 무릎을 같이 동시에 접으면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때 배가 골반 사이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이때 가동 범위는 상체의 정렬이 풀리지 않는 지점 아니면은 무릎과 골반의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지점까지 본인의 가동 범위에 맞게끔 내려갔다가 빠져나갔던 골반을 다시 강하게 발바닥으로 지면을 밀면서 올라오시면 동작이 완성되게 됩니다. 스쿼트 운동 시 주의하셔야 될 사항들입니다. 첫 번째로 목뼈 근처에 바벨을 놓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두 번째로 발바닥 중심을 너무 뒤꿈치에 두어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가동 범위를 넓게 가져가는 건 좋지만 본인의 가동 범위에 맞게끔 내려가시는 것이 중요하고, 다음으로 호흡을 너무 참지 않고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3대 운동 마지막 운동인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는 가슴 근육의 근력이나 크기를 가장 쉽게 길러줄 수 있는 제일 기본적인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벤치프레스의 세팅입니다. 첫 번째로 바벨이 눈 바로 위에 오도록 몸을 설정해 줍니다. 날개뼈를 살짝 접어서 가슴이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하고 어깨가 위로 뜨지 않게 밑으로 내려준 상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골반은 바깥으로 좀 많이 벌리신 다음에 발바닥을 땅에 강하게 접지시켜 줍니다. 허리는 너무 과도한 아치를 만들기보단 아까 설정한 가슴이 열리는 각도에 자연스럽게 맞추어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바벨을 파지하실 때는 손바닥 아랫부분을 강하게 바벨에 얹어 주시면 됩니다. 바벨 잡는 너비는 어깨 너비의 한 1.5배 정도 조금 넉넉히 넓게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 바벨을 강하게 움켜잡은 뒤 바벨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어깨 위치로 가져오시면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바벨을 위에서 가슴 쪽으로 끌어온다는 느낌으로 몸쪽으로 잡아 끌어당깁니다. 이때 내려오는 위치는 가슴 중앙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바벨을 그대로 수직선상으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어깨의 가동 범위가 좋으신 편이라면 내려갔을 때 바벨이 가슴에 닿는 위치까지 내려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어깨의 가동성이 충분하게 좋지 않은 경우는 내려갔을 때 팔꿈치가 지면과 수평을 이루는 지점까지 설정하고 천천히 가동 범위를 늘려가는 방식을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벤치프레스를 진행하실 때는 하체의 힘도 발을 앞방향으로 밀어주면서 조금 더 끌어다 쓰시는 것이 힘을 온전히 사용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음은 벤치프레스 운동 시 주의하셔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깨를 가슴보다 앞으로 뺀 상태로 운동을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가슴보다 어깨가 앞으로 빠져나와 있는 상태에서 벤치프레스를 진행하시게 되면 저항이 대흉근보다는 전면 어깨에 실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깨 부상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팔꿈치 각도를 너무 직각으로 빼주시는 것보다는 팔꿈치를 몸쪽으로 살짝 돌린 다음에 바벨을 내려주시는 것이 어깨나 팔꿈치의 부상 예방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3대 운동 중 마지막 운동 바벨 스쿼트와 벤치프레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3대 운동은 머신 운동처럼 해당 근육의 사용에 집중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근육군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협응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몸이 한 단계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3대 운동 진행 시에는 항상 낮은 무게부터 자세를 확실하게 잡고 중량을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새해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